최고입니다, 최고. 너무너무 잘합니다. 오케스트라도 없는데 에, 어떻게 그렇게 찬양을 참 잘하시는지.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찬양을 통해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예, 시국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찬양을 통해서 위로받고 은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성경의 예, 주인공은, 죄송합니다, 제가요 목을 많이 상해가지고 예, 목소리가 조금 아, 좀 이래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의 주인공 삼손은 정말 신기한 인물입니다. 이스라엘 사사시대의 사사였는데 그의 삶을 보면은 지도자 같지 않아요. 아, 이 사람이 지도자인가? 지도자는 좀 지도자다워야 하잖아요. 아무나 지도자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지도자라면 떠오르는 여러 모습과 자질이 있잖아요. 그런데 삼손에게서는 그런 전형적인 지도자상이 떠오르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자를 좋아하고 실수도 많고 흠도 많고 비도덕적이고 부모 말도 잘 안 듣고 괴력은 지녔는데 유혹에 아주 약한 인물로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런 삼손의 기사가 사사기 전체 속에서 무려 넉 장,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 아직 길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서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지배를 받을 때 삼손이 태어났습니다. 우리식으로 이야기하자면은 일제강점기 때 삼손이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소라 땅의 단 지파 가족 중에 마노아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원래 마노아의 아내가 임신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여호와의 특별한 은총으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삼손입니다. 잉태 중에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와서 세 가지를 명령합니다. 아들을 낳으면 삭도를 대지 말라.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다. 블레셋 사람의 <clears throat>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다. 사사가 될 것이다.
그리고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아, 포도주와 독주를 아, 금하였습니다. 그렇게 삼손이 태어났어요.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느 해 삼손이 블레셋 사람이 거주하는 딤나로 내려가서 블레셋 여자를 아내로 정합니다. 부모는 당연하게 반대하죠. 왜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냐? 이스라엘 여자와 결혼해야지. 하지만 삼손은 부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블레셋 여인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삼손이 이 블레셋 여인 아내를 데려오기 위해서 블레셋으로 갑니다. 그러다가 젊은 사자를 만나요. 이때 여호와의 영이 <clears throat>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여서 삼손이 이 사자를 죽이는데 염소 새끼 찢어 죽이는 것처럼 이 젊은 사자를 손으로 찢어서 죽였다고 하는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괴력을 여호와께로부터 받게 됩니다. 또 삼손이 블레셋 사람에게 수수께끼를 내는 일로 여호와의 영이 또다시 삼손에게 임합니다. 그러자 삼손이 혼자서 블레셋 사람들 삼십 명을 쳐 죽였습니다. 이 일로 화가 난 장인이 삼손과 결혼한 딸을 삼손의 친구에게 아내로 주어 버렸습니다. 그러자 삼손이 아내를 찾으러 딤나로 내려갑니다. 하지만 장인이 아내를 주지 않습니다. 다른 딸을 주겠다고 합니다. 내 다른 딸과 결혼해라. 삼손이 화가 나서 이번에는 여우 삼백 마리를 붙잡아서 꼬리에 풀을 붙이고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다 풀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곡식밭이 다 불타버렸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행위인 줄 알고 삼손의 장인과 아내를 불살라 죽여버렸습니다. 이에 화가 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 얼마를 죽이고 에담 바위 틈에 숨어서 혼자 거주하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 비상령이 떨어졌겠죠. 저 삼손을 잡으라, 저 삼손을 잡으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으려고 군대를 조직하여서 유다를 치기 위하여서 레하로 올라옵니다. 유다 사람들에게 삼손만 결박하면, 삼손만 체포하여서 결박하면은 그를 내놓으면은 공격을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잡으러 갑니다. 삼손은 자신을 결박하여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기라고 합니다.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결박하여서 레위로 데려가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삼손을 인계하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합니다. 그러자 결박된 끈을 풀고 나귀 새 턱뼈 하나를 붙잡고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데 한두 사람도 아니고 천 명을 이 나귀 새 턱뼈로 쳐서 죽였습니다. 천 명을 죽였어요. 천 명을. 이후 삼손이 심히 목이 마릅니다. 얼마나 목이 말랐겠습니까? 그러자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목말라 죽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우묵한 곳을 터뜨려서 물이 솟아나게 합니다. 삼손이 이 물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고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 샘의 이름을 부르짖는 자의 샘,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의 엔학고레로 짓습니다. 이렇게 레위 엔학고레에서 삼손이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후 삼손이 가사로 내려갑니다. 한 기생을 보고 마음에 들어서 그녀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가사 사람들이 삼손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삼손을 잡아 죽이려고 매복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사실을 알고 밤중에 일어나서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서 모두 자신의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괴력을 감당하지를 못해요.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의 들릴라를 사랑하게 됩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녀에게 접근하여서 삼손의 힘의 비밀, 그 근원을 알려주면은 많은 재물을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들릴라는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날부터 돈에 환장한 이 들릴라는 삼손 힘의 비밀을 캐기 위해서 삼손에게 온갖 교태를 부리고 유혹을 합니다. 힘의 비밀을 알려달라고 조르고 또 조릅니다. 삼손은 몇 번 거절합니다. 몇 번 속은 들릴라는 더 크게 화를 냅니다. 그렇게 날마다 들릴라가 삼손을 재촉합니다. 힘의 근원을 알려달라고, 힘의 비밀을 알려달라고 조르고 또 졸라요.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고 죽을 지경입니다. 비밀을 말할 건가? 이 여인의 사랑을 택할 건가? 예. 결국 삼손이 진심을 털어놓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남자가 여자에게 약하긴 약한 것 같아요. 특히 이성의 유혹에 여성보다 남성이 더 약한 것 같습니다. 삼손이 뭐라고 하나요? 들릴라에게 힘의 근원은 바로 나의 이 긴 머리라고, 하나님의 나실인이기 때문에 한 번도 자신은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않았다고, 만일에 머리가 밀리면 힘이 떠나고 약해질 것이라고 그렇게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들릴라는 기회가 왔다 싶어서 삼손을 자기 무릎을 베고 누워 자게 만듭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서 그의 머리털을 밀어버렸습니다. 이제 삼손이 힘이 없어졌어요. 이 일로 삼손은 체포가 되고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붙잡아서 그의 두 눈을 뽑아버렸습니다. 이후 끌고 가사에 내려가서 노줄을 매고 옥에 가두고 맷돌을 돌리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비참한 신세가 되었죠. 비밀을 알려주고 유혹에 넘어가 삼손은 인생 망치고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지켜야 할 비밀이 있고 넘어가지 말아야 할 유혹이 있어요.
괴력의 삼손을 잡은 블레셋 사람들은 경사가 났습니다. 원수 삼손을 잡았다고 다곤 신전에 모여서 춤을 추고 즐거워합니다. 자신들의 땅을 망쳐놓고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 삼손을 자신들의 신 다곤이 넘겨주었다고 다곤을 찬양합니다. 그러자 이들은 당장 삼손을 데려와서 재주를 부리게 하면서 즐기자고 합니다. 이에 곧바로 삼손을 데려옵니다. 다곤 신전 두 기둥 사이에 세워 놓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남녀 블레셋 사람들 삼천 명이나 모였어요. 모두가 눈먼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두 눈이 빠진 삼손이 또 어떤 재주를 부릴지, 머리가 밀린 삼손이, 힘 빠진 삼손이 어떤 재주를 부릴지 다 구경하기 위하여서 삼천 명이나 모였어요. 삼손의 신세가 얼마나 처량하고 불쌍합니까? 비참합니까? 하나님께 받은 큰 힘으로 블레셋 사람을 무찌른 이스라엘의 사사 삼손. 나귀 새 턱뼈 하나로 블레셋인 천 명을 때려 죽인 위대한 사사 삼손. 젊은 사자를 괴력으로 손으로 찢어 죽인 삼손. 여우 삼백 마리를 단숨에 잡았던 삼손. 블레셋인 삼십 명쯤은 혼자 손쉽게 죽인 괴력의 삼손, 영웅 삼손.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 자기 어깨에 메고 간 괴력의 삼손이 이제 두 눈이 빠진 채로 두 기둥 사이에 묶여 있어요. 한때는 블레셋 사람들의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롱거리가 되었어요. 동물원의 원숭이와 같이 되었어요. 이빨 빠진 사자가 되었어요. 이렇게 힘 빠지고 눈까지 뽑힌 삼손이, 머리까지 밀린 삼손이 어떤 재주를 부리는지 육천 개의 눈이 삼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민족의 영웅이, 이스라엘의 위대한 사사가 허망에 붙잡혀서 조롱거리가 되었어요. 삼손은 원수들을 볼 수가 없어요. 왜요? 두 눈이 뽑혔으니까. 얼마나 처량하고 비참한지 몰라요. 이스라엘의 위대한 사사가 여인의 유혹에 넘어가서 이렇게 몰락해 버린 것입니다.
조롱거리가 되고 구경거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추락하는 데는 이렇게 날개가 없어요. 힘이 있고 대단한 위치에 있을 때 그래서 조심조심해야 합니다. 교만하고 무지하여 언제 추락할지 몰라요. 인생이 그래요. 그래서 무엇보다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대단한 위치에 있을 때 늘 조심하면서 특별하게 유혹을 조심해야 합니다. 유혹에 넘어가면 돌이킬 수가 없어요. 유혹에 넘어가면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런 지도자들 여러분 많이 보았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실패와 절망 가운데 삼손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눈이 뽑혀서 앞을 볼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삼손은 자신의 사명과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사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적과의 싸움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두 눈이 뽑힌 삼손이 여호와께 믿음으로 부르짖어 구합니다. 본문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어 보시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 장면을 보고 삼손이 재주를 부린다고 비웃었겠죠? 쟤 뭐라고 말하는 거야? 뭐라고 소리를 지르고 찌끄리는 거야? 정신 나간 놈이 뭐라고 괴성을 지르고 있는 거야? 조롱했을 거예요. 야유도 보냈을 거예요. 저 원수 삼손이란 놈이 지금 뭐라고 씨부리고 있는 거야? 미친놈이라고, 정신 나간 놈이라고, 어디 한번 거기서 힘 한번 써보라고, 천명을 죽였다면서 양손이 묶여있는 기둥 한번 풀어보고 우리 앞에 달려나와서 너의 괴력을 한번 보여보라고 소리를 지르고 야유를 보내지 않았을까 모르겠어요. 먹고 있는 음식을 삼손에게 집어던지면서 수모를 주고 조롱하지 않았을까.
살다 보면 이럴 때가 있죠. 수모를 당할 때 사람들이 무시하고 나를 비웃고 조롱하고 야유를 보낼 때 실패했다고, 병들었다고, 망했다고, 다 잃었다고, 네 남편 꼴이 그게 뭐냐고, 네 자식 그 꼴이 그게 뭐냐고, 회사에서 쫓겨났다고, 이제 힘도 없고 권력도 없고 명예도 없고 돈도 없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무시하고 조롱하고 비웃을 때가 있어요. 다 끝났다고, 희망이 없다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비웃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사람들은 이 수모 때문에 삶을 포기합니다. 좌절하고 주저앉고 희망을 끌어버립니다. 술을 마시다가 자살을 하고 술을 마시다가 뛰어내립니다. 그렇게 포기하는 인생들도 있어요. 수치, 모멸, 모욕감이 얼마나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런 수모와 수치, 이런 절망 가운데 눈까지 뽑혔는데 삼손은 결단코 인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깊은 수렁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한번 깊이 만났습니다. 회개하면서 그는 부르짖습니다. 여호와께 구합니다. 나를 생각하옵소서. 나 삼손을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한 번 죽지 두 번 죽지 않습니다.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믿음으로 부르짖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혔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신전이 무너졌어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을 덮쳐버렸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마지막에 이렇게 위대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처음보다 마지막이 중요한 것이죠.
중간보다 마지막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에도 우리는 어떤 시기보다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어떤 수모와 모멸감 속에서라도 절대 삶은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사명과 꿈과 희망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인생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숨이 붙어 있는 한 반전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역전도 있습니다. 회복되고 살아나고 재기하고 일어날 기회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과 인생이라는 것이죠. 믿습니까? 절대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가 무능해 보여도 실패의 자리에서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람이 나에게 부끄러움을, 수모를 주고 수치를 주어도 절대 삶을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삼손처럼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십시오. 끝까지 부르짖어 그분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여호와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모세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고 우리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사명을 붙잡고 살았기 때문이죠. 사명을 붙잡고 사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 어떤 수모와 수치가 오더라도 절대 삶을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 내가 반드시 살아 있어야 한다고 하는 그 사명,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명이 분명할 때에 어떤 고난이 닥쳐도, 어떤 수모가 닥쳐와도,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닥쳐와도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런 한 번만 더의 믿음을 가지고, 이번만 더의 믿음을 가지고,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해달라는 믿음으로, 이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나에게 힘 주시고 나를 강하게 하시고 나를 세워주시고 나를 세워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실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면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붙잡고 올 한 해를 경영하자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이런 기도를 드렸어요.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이 모든 수치와 조롱을 이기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데 사람들이 내려오라고 하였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유대인의 왕이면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침을 뱉고 내려와 봐. 그러면 내가 너를 유대인의 왕으로 인정해 줄게. 너를 메시아로 인정해 줄게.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해 줄게. 십자가에 매달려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유대인들이, 십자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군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저주하고 조롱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견디시고 이기셨어요. 왜? 그분에게 사명이 있었어요. 그분에게 구원의 완성이라는 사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묵묵하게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하여 속죄 제물 되어 주심으로 그곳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지금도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올 한 해 어떤 일을 만나든지, 어떤 어려움과 실패가 닥쳐오든지, 어떤 수모와 조롱이 찾아오든지, 어떤 아픔과 질병이 찾아오든지 절망하거나 쉽게 낙심하지 마시고, 쉽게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인생살이에 이런 것은 당연한 것이지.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인생살이에 이런 것은 당연한 것이지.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삼손이 절망 가운데 부르짖어 구했던 기도, 앞을 보지 못하는 비참한 가운데서도 가졌던 이 믿음의 간구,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그렇게 부르짖어 구했던 이 믿음의 간구가 저와 여러분의 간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부르짖는 믿음의 간구로 인하여서 신앙의 기념비를 세워나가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간증을 만들어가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삶의 전환점을 만들어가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구원의 역사, 승리의 역사, 반전의 역사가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의 여정 가운데, 인생의 여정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